네, 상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이 국무총리께서 주신 우리 영월 동강합창단 상장입니다. 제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
네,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제가 대신해서 내용을 간략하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월 동강합창단 위합창단은 제29회 세계 장애인의 날 기념 전국 장애인 합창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. 2021년 12월 3일 국무총리 김부겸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리고 꽃다발을 문화관광과장께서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리 동상 상금도 받았습니다. 여러분 더 뜨겁게 격려의 박수, 축하의 박수 부탁드릴게요. 네, 기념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리해 주시고요. 자, 우리 기쁨의 표정으로 수상의 그 기쁨의 그 당시를 생각하면서 네, 김치 하면서 웃으시면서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. 활짝 웃어주세요. 축하드립니다. 다시 한 번 더. 네, 다시 한 번 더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바쁘신 와중에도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주시고 또 우리 국민들을 향한 따뜻한 사랑, 영월 동강합창단을 향한 따뜻한 애정을 표시해주신 우리 최명서 군수님께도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